입니다. 오늘 장성호에 싸운겨 왔는데 이제 낚시할 수 있는 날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
시장에 자부자만 저 모두
오늘 날짜 8월 11일인데 이제 5일 정도 남았네요. 17일부터 금지인데 장성호를 이제 앞으로 못 오기 때문에 아쉬워서 낚시를 하려고 여기 왔습니다. 런커급의 사이즈 걸었습니다. 여기 보여줘봐. 한번 보여줘. 와, 런커 되겠는데?
혀가 크겠다.
야, 런커 되겠다. 제발 제발.
된다. 됐다. 된다. 충분히 된다.
야, 런커 안 되네. 48? 49?
48.
야, 48. 축하해. 이쪽이 조과가 좀 괜찮다고 해서 이쪽으로 와서. 오, 역시. 오, 미끄러워.
거기 겁나 미끄럽다.
우와 우와, 피딩도 하고 지금 난리 났어요. 바로 앞에서. 우와 우와, 피딩이 아니구나. 잡으신 거구나. 자, 이쪽에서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짝이야. 짝치라고요? 아니, 바닥이라. 아이, 저 짝치다.
고기는 있어요. 고기는 있는데,
부유물이라.
아, 드래깅하면서 한 마리 갈려옵니다.
부유물이.
부여물과 함께
부유물이야, 부유물.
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으짜, 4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야,
나는 자연인.
라인이 엉망이 엉켜가지고
나는 자연인.
이렇게 위험하게 푹푹 빠진다. 거기 쭉쭉 미끄러진다니까. 위험하게 하지마. 낚시는 항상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.
여기 몇 시간?
고개를 해. 야, 야, 조심해라.
냉.
너 좀 불안한데.
저에겐 건스맨이 있어요.
너 넘어지면서 약간 유튜브 각 만들려고 그런 거지.
지난번에 한번 만들어서 했잖아요.
라인만 쭉 가져가주면 되는데. 또 입질. 이렇게 낮춰줬으면 물고 쭉 째야 되는데 안 가져가주네.
간다, 간다. 라인 간다. 한번 쭉 갔어요. 쭉 가죠. 한 번 더. 가다가 왜 가다 또 말아. 나이스, 걸었어. 아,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. 부유물이 많아서 강제 집행을 좀 해야 돼요. 아, 한 마리당 웜 하나네요. 스엄프 한 봉지 가져와도 금방 없어지네. 짜치 녀석. <laughs> 딱 손바닥 하나 20 초반. 어쨌든 한 마리 했습니다. 아니야, 아직 더 기다려보고. 라인이 조금씩 가. 세 개는 아니고 이물감 없게 지금 내가 라인 내려주고 있는데 라인이 애매모호하게 간단 말이야 지금.
얘네들 왜 이렇게 가져가네?
어설프게 갖고 왔다니까?
뭐 이상하네, 이거.
이상하게 가져가. 오케이, 알았어.
뭔가 이상해.
쓱 물고 가져간다. 그냥 두둑도 없이 그냥 쭉 가져가 그냥.
구독도 없이 그냥 뚝 가져가네?
맞아. 그래 올라왔으니까 자주 고기는 많은 거죠. 자, 네 번째 캐스팅. 아유, 동생도 한 마리 걸었습니다. 나이스. 어이구, 이게 개체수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같이 4명이서 하고 있는데 5분꼴로 한 마리씩 올라오고 있어요. Nice. 웜 날라가고. <coughs> 어우, 축하 축하.
예.
야, 축하해. 라인만 쭉 가져가주면 되는데 한번 당겼는데, 아, 간다 간다 간다.
채.
나이스. 걸었어. 아, 사이즈가 별로 안 크네. 아. 에? 비디오 켰어요. 잡았습니다. 아가노 이쪽으로 걸려있냐? 어이구. 자, 짜치 한 마리 했습니다.
아, 왔어요. 라인 갑니다. 나이스. 오, 오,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서 지금 릴링을 하는데 제가 넘어졌어. 오케이. 부유물이 많기 때문에 빨리 뽑아내야 돼요. 안 그러면 감아버리면 뽑아내기가 힘드니까. 아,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힘을 좀 다 빼고. 힘 줬어요. 힘 좋아요. 힘을 좀 다 뺀 상태에서 힘이 장사네요. 역시 웜은 털어버렸네. 아이고, 미터에 딱 걸렸네. 3자 후반 37, 8 정도 되겠네요. 한 마리 웜은 털렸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아, 한 마리만 더 나와주면 되게. 아우, 빼까지 나버리네. 그만하는가 봅니다. 예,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